저희는 학교 때 별로 안 친했어요.
계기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이제 사실 저희가 이제 국악을 전공하다 보면은 공연을 할 때 관객층이 이제 다 국악 전공하는 친구들, 아니면 교수님, 아니면 부모님, 다 가족잔치거든요. 근데 그게 음악을 하면서 남들과 소통을 더 많이 하고 싶은 그런 감정이 있는 게 당연한데 뭐 늘 가족잔치만 하니까 거기에 되게 답답하고 좀 되게 뭔가 목이 말랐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이제 우리가 이런 음악을 하면서 국악기로 음악을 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과 한번 소통을 하고 많은 사람들과 더 이렇게 음악을 들려줄 수 있는 그런 밴드를, 아 그런 이제 팀을 만들어서 음악을 해보자, 그런 얘기를 했던 거고, 아무튼 그런 목말름이 계기였던 게 아니었던가. 네. 그래서 목말라서 술 먹으러 가고.
팀명은 제가 이제 만들었는데요. 그러니까 그냥 저희가 이제 공연을 해야 할 상황이 생겨서, 그러니까 연습을 하고 있던 중에 어떻게 기회가 주어져서, 무대에 설 기회가 주어져서 이제 팀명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<clears throat> 뭘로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이제 어느 날 하루 버스를 타고 가는데 불현듯이 그냥 네 글자가 딱 떠올랐어요. 잠비나이, 이렇게 네 글자가. 그래서 친구들한테 바로 연락을 했죠. 잠비나이 어떠니? 그랬더니 좋아? 음, 네. 한번 밤 뭐냐고 물어보지도 않더라고요. <laughs> 음.
주로 제가 이제 곡을 이제 한 대부분 이제 곡을 써 오면은 그 다음에 같이 이제 합주를 하면서 더 이제 나머지 각자 파트들이 살을 더 입히고 아니면 또 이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곡에 좀 더 이렇게 어, 곡을 좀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킨다고 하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곡을 지금 이제 만들고 있어요. 아니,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저희가 뮤직비디오를 소멸의 시간이라는 곡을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뮤직비디오를 봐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인상이 이렇게 남아서 그런지 그거는 뭐 한국 팬들도 그렇고 뭐 서양 분들도 그렇고 다 일단 그 곡을 다 좋아하시는 것 같고, 그리고 저희 앨범 맨 마지막에 보면 커넥션이라는 곡이 있는데 그것도 공연을 저희가 끝날 때도 그 마지막 곡으로 해요. 근데 음 되게 잔잔한 곡인데 뭐 그 곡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네.
아, 나부락 같은 경우는 저희 이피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인데요. 나부락 때문에 저희가 조금 인지도를 얻게 됐어요. 한국 안에서 이제 잠비나이 이런 거문고로 이런 음악하고, 그러니까 국악기로 또 이런 음악하는 팀이 있다. 예, 이렇게 조금 알려진 곡이기도 하고, 커넥션이란 곡은 이제 저희가 조금 강하고 어둡고 이런 음악을 좀 주로 하고 있는데, 커넥션이란 곡이 굉장히 좀 서정성이 있고 아름, 제가 생각하기에 아름답다고 <laughs> 생각해서, 예, 그렇게 또 반전의 매력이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해서 세 곡 뽑았습니다.
어, 지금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녹음이 다 돼 있고요. 그래서 내년 삼월에 이제 발매할 계획이에요. 원래 올해 낼라 그랬다가 투어가 많이 진행되면서 이제 앨범이 좀 발매가 미뤄졌는데, 미뤄진 만큼 좀 더 신경 써서 어, 더 정교하게 만들.